26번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5번부터 내려가서 차례대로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5번입니다. 14세 미만 아동은 성인과 동행해야 한다. 자, 우리 마지막 문장을 한번 읽어보면 14세 미만의 아이들은 반드시 동반되어져야만 합니다. 성인과 함께. 그래서 14세 미만 아동 성인과 동행해야 하는 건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합니다. 4번 온라인 티켓은 행사 당일에 구매할 수 있다. 자, 올라가서 온라인 티켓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온라인 티켓은 반드시 구매가 되어져야만 합니다. 적어도 24시간 전에 행사보다, 행사 당일날은 안 되고요. 당일 전날까지는 구매가 이루어져야 한다. 그래서 당일 구매할 수 없습니다. 일치하지 않는 거 보기 4번이 되겠네요. 답 체크해 주도록 하고요. 우리 어휘는 마지막 줄에 나왔던 accompany라는 단어 밑으로 내려서 정리해 볼게요. 다시 한번 accompany 써주도록 하고요. 동사로 동반하다, 수반하다, 동시에 일어나다. 본문에서는 성인과 함께 동반되어져야 한다는 첫 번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는 company입니다. 명사로 회사, 단체, 친구나 동료, 교제라는 의미가 있고요. 세 번째, companion 하면 명사로 동료, 친구, 동반자, 동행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어휘 세 가지 잘 묶어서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